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뽀식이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네, 여덟 시에 그 시작하기로 했는데 잠깐 일이 있어가지고 조금 오 분 정도 늦게 들어왔네요. 죄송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이제 라방을 시작하게 됐어요. 이천 명 넘어가지고. <laughs> 환영합니다. 뽀식이. <laughs> 음, 그래서 일단은 오늘 이제 그 여러 가지 저번에도 이제 그 질문 사항들을 좀 모아봐가지고 그 사이에 어떤 것들이 궁금하신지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많이 모아놔가지고 일곱 가지 질문에 대해서 오늘 조금 천천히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오늘 이제 기념으로 뽀식이랑 처음으로 시작했는데 너무 애기가 큰 웃음을 줘가지고. <laughs> 아, 뽀식이 오늘 신나요? 기분 좋아요? 응? <laughs> 그래서 첫 번째 그 질문이 앵무새에게 위험한 식물들이 있냐? 그게 이제 질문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식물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음식이 있긴 하겠지만은 식물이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제 안녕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뽀식이. 오늘 뽀식이처럼 앵무새한테 정말 먹이셨으면 안 되는 식물들을 좀 몇 가지 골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버섯인데요. 버섯 종류는 아예 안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버섯은 어, 이제 간이랑 신장이랑 이런 위장관 독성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 먹이시면 안 되고 워낙 다 알고 계셔가지고 버섯 안 주시고 계시죠? 그래서 주시면 안 되세요. 뽀식이도 안 되죠? 그죠? <laughs> 네! <laughs> 네! 그리고 한 가지가 이제 그 아보카도예요. 아보카도는 일단은 이제 뭐 사실, 어, 식물이라고 식물의 열매죠. 근데 이제 그게 펄신이라는 독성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아예 앵무새한테 독성이 있어서 아예 아보카도는 안 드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 저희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많이 드시고 계신데 식물성 그 기름이 굉장히 사람한테는 좋고 흡수율도 좋고 여러 가지 질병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음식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이런 앵무새한테는 굉장히 독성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씨에 가까울수록 더 독성이 강하니까 과육을 먹었다면 솔직히, 솔직히 조금만 먹었다면 크게 빨리 저기 그 약물 먹어 해독제 같은 걸로 해서 살릴 수도 있지만은 이제 강한 독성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소량도 안 드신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초콜릿하고 코코아 그 관련돼서, 어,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들은 과자도 그렇고 초콜릿 코코아 자체도 안 좋고요.
어, 그런 거는 이제 먹이시면 안 되는데, 그것이 이제 테오브로민이라는 이제 그 성분 때문인데요. 혈관 확장을 시켜버려요. 그래서 혈관이 갑자기 확장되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 그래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절대로 카페인 성분이 들어간 것도 마찬가지, 같은 동일성상이 보고요. 어, 그거는 절대 사람, 그래서 사람도 이제 그 코코아를 먹거나 그 초콜릿을 먹거나, 그리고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커피에 들어가 있는 그런 뭐 코코아라든지 초콜릿 같은 거 같이 섞여 있는 음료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먹을 특히 드실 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게코도마뱀 내원이 일 순위가 궁금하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통계를 백 퍼센트 다 낼 수는 없겠지만은 저희가 체감하는 것들이 가장 많은 게 도마뱀은 그 탈피부전이에요. 어, 도마뱀 얘기하니까 바로 내려가는데요. <laughs> 앵무새 얘기 더 해줄까요? <laughs> 일단은 그래서 일단은 게코 도마뱀 같은 경우에는 어, crested gecko, leopard gecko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제일 많은 게 탈피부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애기들이 눈이 탈피가 잘 안 됐다든지, 발가락 탈피가 잘 안 됐다든지, 피부 탈피가 잘 안 됐다든지, 근데 그거 대부분이 영양 부족이나 호르몬 결핍이나 아니면은 이제 습도 부족이라든지 이런 영양 결핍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경우에도 많이 생겨요. 그래서 그 피부가 알파층, 베타층으로 나뉘거든요. 근데 그게 그 림프액이 충분히 이렇게 순환이 돼야지 알파층에서 베타층으로 이제 영양 공급이 되면서 밀려나가면서 탈피가 잘 이제 자연스럽게 유도가 되는데, 영양결핍이라든지 그런 게 되면은 림프 순환도 잘 안 되고 이제 새로 살이 잘, 그러니까 피부에 있는 어 이제 맨 끝에 있는 스킨들이 탈피 껍질이 잘 새로운 것들이 밀려나가서 옛날 것들을 이제 어 껍질을 벗기는 상태로 탈피가 되는 건데요. 그런 것들이 좀 안 될 때 그렇게 많이들 오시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앵무새 자해했던 털이 계속 안 나는데 털이 나게 하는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라는 이제 그 질문이 있었어요. 일단은 자해라는 것 자체가, 미안해, 여기로 오세요. 그러면 어이구 이뻐요. 어이구 이뻐요. 어이구 착해요. 이제 앵무새같이 <laughs> 자기 얘기할 거야? <laughs> 앵무새는 이렇게 사람하고 소통도 많이 하고 스트레스에 되게 약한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스트레스 조금만 받는다고 해도, 아니면은 정말 옆에서 큰 소리 난다, 이제 뭐 옆에 집에서 인테리어 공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의해서도, 그리고 이사를 갔다든지, 그리고 다른 새로운 사람이 얘를 앵무새를 만졌다라든지 그러면은 자기가 이제 안 좋아하는 행동을 한다면 이제 그런 자해 같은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앵무새 특유의. 그래서 자기 특히 이제 가슴털이나 배털을 뽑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계속 그 스트레스 호-, 레벨이 굉장히 갑자기 팍 올라가서 자기가 이제 한번 딱 털을 뽑으면 이제 그런 엔돌핀 같은 사람으로 치면 극도의 앵-, 좀 기분 좋은 그런 호르몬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다시 이렇게 그 뽑을 때 너무 희열을 느끼니까 또 뽑고 또 뽑고 계속 뽑아가지고 털이 자꾸 자꾸 없어지는 현상을 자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안 나게 할, 그러니까 안 나게 하는 게 제일 털 나는 게 제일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스트레스 환경을 빨리 없애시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거기에다가 자꾸 소독약을 이것저것 많이 하시거나, 그리고 고-, 과산화수소나 알코올성 소독제는 오히려 터-, 털을 더 뽑히거나 영구 손상을 만들어요. 모발, 그 모낭을. 그래서 오히려 그냥 자해했던 애들은 그 안에 소독을 해주신다고 할 때 생리식염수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 그리고 두 번째가 포비돈 소독액을 살짝 희석해서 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요. 그다음에 연고 같은 건 절대 바르지 마세요. 특히 사람 연고, 후시딘이라든 마데카솔, 아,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된대. 후땡땡 마땡땡 요거는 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 그거 안 돼요. 그래서 왜냐면은 피부 피에이치가 다르기 때문에 피부가 타들어가요. 그래서 일단은 그거는 위험합니다. 그리고 자해했던 털이 계속 이제 나게끔 하려고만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것도 한 가지가 영양 성분을 제일 많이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털이 빠졌는데 계속 밥을 잘 안 먹는다든지 졸다든지 그렇게 한다고 쳐도 계속 아, 언젠간 먹겠지 하고 놔두시면 안 되고, 좀 체온을 따뜻하게 해주시고 평소에 좀 좋아했던 것들을 많이 먹여서 체중을 좀 올리시고 체중을 유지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닭이 알 낳는 주기는 나이 들 때까지 일정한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어, 알은 어렸을 때 이제 처음에 육 개월, 뭐 빠르면은 삼, 사 개월 때도 낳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어떨 때는 정말 희한하게도 이 년, 이 개월 반 정도 해서 이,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막 알이 나, 나기 시작하고 뭐 이런 사람도 있긴 한데 저희는 그건 아주 드물고요. 일단 알이 낳기 시작하면 계속 조금씩 하루에 한 알씩 두 알씩 막 성성숙 되면서 낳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호르몬 주기도 있고요. 그다음에 어떤 애들은 아프면 잘 안 나요. 그리고 영양 상태가 안 좋거나 살이 빠지면 잘 안 낳고, 그리고 어떨 때는 계절별로 좀 안 낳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질병이 있거나 난관에, 사람으로 치면 자궁이 난관이거든요. 난관에 염증이 있거나 그다음에 알정체가 생겼거나 그럴 때도 이제 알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주기적으로 낳긴 하는데, 그리고 또 나이가 엄청 많이 들면은 또 노령 닭인 경우에는 잘 안 나요. 그래서 조금 이제 낳더라도 되게 이제 주기가 길어진다든지 잘 안 난다든지 일, 일 년에 몇 번 안 난다든지, 사실 <laughs> 그래서 일단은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어, 그 일로 오세요. 그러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그래서 닭이 사-, 생각보다 오래 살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십칠 년, 십팔 년 막 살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제 생각보다 그 많이 오래 산다. 그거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애완닭도 많이 키우시는데 생각보다 뭐 오 년, 팔 년 이렇게 사신, 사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시-, 나이가 들면 한 십오 년 이상 닭도 살기 때문에 반려동물로서는 충분히 이제 잘 오랫동안 강아지처럼 살 수 있으니까 잘 케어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파충류가 간단하게 질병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어, 파충류 아이들은 되게 뭐 광범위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도마뱀도 있고 뱀도 있고 그 다음에 거북이도 있고 수생 거북이, 뭐 육지 거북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큰 뭐 사바나 모니터, 태구, 스킹크 뭐 이런 아이들도 많기 때문에요. 이제 처음에는 식욕부진 잘 안 먹어요. 그리고 기력 저하, 그리고 잘 안 움직여요. 그리고 일단은 염증성 소견이 얼굴, 눈이나 그런데 이제 발가락 끝에, 그리고 생식기, 그리고 눈 주변 그런데 생기고 구내염 이런 거 생길 때 어, 질병이 아기가 있나라고 의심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피부 상태도 조금 탄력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습도가 낮아가지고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지표가 될 수 있는데, 오래 키우시고 잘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되게 금방 눈치를 채세요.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잘 많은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늦게 병원이, 병에 진행이 돼서 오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일찍 캐치를 하셔서 오시면은 저희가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고 또 예후가 좋은 경우가 많아요, 치유가. 그래서 치료를 오래 하지 않아도 되게 빨리 낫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질문이, 음, 떡진털이 <laughs> 앵무새가 약을 하도 많이 먹어서 두 달간 먹고 영양죽 먹이고 하느라고 떡진 털이 있는데 그런 것도 어떻게 케어해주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물어보신 게 있는데, 어, 사실 떡진 털은 어려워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거즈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그 따뜻한 물 그런 거를 조금 끝에를 불려가지고 입을 자꾸 이렇게 불려주세요. 그러고서 거기서 <laughs> 애기가 조금 부드럽게 되면 거기서 이렇게 이, 이렇게, 어, 녹여가지고 이렇게 닦아내시면은 훨씬 더 잘 불려서 하시면은 편하게 닦아내실 수 있거든요. 근데 막 한꺼번에 지금 엄청 뭉쳐갖고 그걸 떨어뜨린다 하시면은 완전히 이걸 한 번에 뭉태기 털이 딱 빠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제가 안 좋다 얘기하시고 며, 며칠에 걸쳐서 녹이시면은 더 훨씬 더 좋으실 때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갑자기 한 막, 아, 막 이런 그 뭐지? 그 성격이 많이 급하신 분들은 아예 없어야지 정신 막 아, 너무 기분 좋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루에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해가 녹여가지고 부드럽게 닦아내시면 다 떨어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목욕은 안 하려고 하고 근육이 너무 딱딱해서 어, 걱정되신다. 털갈이를 기다려야 될까요? 근데 털갈이 한다고 해도 그거가 막 떨어지진 않으니까요. 외과적, 외, 그러니까 그 외형적으로 외용제를 사용하셔가지고 억지로 좀 떼어내시는 것이 좋은데, 일단은 한꺼번에 굳은 상태에서 떼어내시면 위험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피도 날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할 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뱀 보호자들은 보통 어떤 이유로 내원하시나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 대, 대부분 많이 오시는 것들이 감기 증상이에요. 감기 증상. 그리고 이제 감기 콧물. 그래서 막 가래 끓고 밥 안 먹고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식이 막 한 달 이상 갔다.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셔서 오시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알정체, 그리고 기생충 감염, 이런 것들도 진짜 라이브된 거나 이런 육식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뱀도 이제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제 건강하게 키우시려면은 사실 노하우는 키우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온도랑 습도예요. 그래서 뱀 종류마다 또 온도 습도가 좀 좋, 아이들한테 좋은 그런 환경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습도 관리랑 온도 관리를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운 데랑 약간 시원한 데 이렇게 해주시고 하시면은 훨씬 더 어, 잘 키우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적절한 먹이 급여 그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뱀 특성들이 워낙 뱀 종류마다 다르기 때문에 킹스네이크, 이제 호스, 뭐 이렇게, 어, 이제 다양하게 종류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거 애들의 특성상 좀 다른 다양한 종류들에 대해서, 그리고 바이러스 질병도 꽤 있기 때문에 안, 알려지지 않은 것들도 많고요. 그리고 이게 빨리 전염되는 거, 그 다음에 좀 천천히 진행되고 잠복기로 있는 거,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질병이 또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 애기들 변은 잘 싸는지, 그리고, 어, 그 애기가 그 탈피를 잘 하는지, 그 블루가 잘 오는, 오고 다시, 다시 해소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뿌시기 안녕하세요. 이제 안녕히 계세요. 인사드려야지. 뿌시가. <laughs> 꼬식이 노래해볼까요? 응? 근데 오늘까지, 오늘 처음 해봤는데요. 그, 많이 이제, 일단은 이제 많이 마음이 급해가지고 말을 천천히 한다는 게 <laughs> 어, 빨리빨리 하게 됐네요. 그래서 일단은, 어, 골든 햄스터 키우시는데 드워프에 비해서 많이 취약하다고 알고 있어요. 집이 많이 추워서, 아, 이십에서 이십이 도로 유지 중인데 괜찮을까요? 이렇게 하는데, 어, 드워프에 비해서 사실 드워프가 사실 그 골든 애들보다는 조금 더 온도가 조금 높거든요. 근데 일단은 애기가 그 뭐지? 어, 골든 애들이 사실 조금 더 약하긴 해요. 근데 이제 그 햄스터들도 지금 이십에서 이십이 도는 조금 추운 것 같아요. 이십삼, 삼, 사 도? 그 정도까지는 추울 때는 오늘같이 눈 오고 좀 많이 한기가 올 때는 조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먹는 것도 잘 해주시고, 이제 햄스터 같은 경우에는, 어, bedding을 이제 그런 그 이제 나무 그 톱밥 bedding보다는 요새 제 그 해동지 bedding이나 이런, 어, 그 눈에 자극이 되니까 그런 것들보다는 그냥 해동지 bedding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앵무새들한테 시중에 파는 황토를 사서 급여해도 되나요? 황토는 안 주시는 게 좋아요. 황토에 여러 가지 중금속이 있을 수 있어서 황토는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먹을 것도 많기 때문에 황토는 왜 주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황토가 이제 몸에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막 grit 같은 거 막 얘기를 하시는데 굳이 grit 안, 하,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굳이 안 하셔도 되니까 일부러 굳이 먹이셔 보시는 게 안 좋고, 옛날에 grit가 화분 같은 그 grit를 먹어서 grit 생긴다는 것도 있지만 나이 들면 미네랄이 자꾸 침착이 돼서 생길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따로 grit를 먹이실 필요는 없어요. 네. 네. 또 더 엑스레이상 grit로, 아, 네네, 다 얘기했고, 네. 그리고, 아, 이빨 부딪히는 소리가 있, 있을까요? 그리고 기니피그가 이빨 부딪히는 소리는 사실은, 어, 지네들이 꾸잉꾸잉한 타입 있잖아요. 막, 어, 너무 기분 좋아서 할 때도 이빨을 부딪히고요. 그리고 사실 냉장고 문만 열어도 생초 주는 줄 알고 <laughs> 막 좋아가지고 신나서 막 이빨 부딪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빨 부딪히는 소리가 매일매일 난다. 계속 귀, 귀, 귀 기울이고, 이제 그리고 막 그 소리가 쩝쩝쩝 이렇게 얌얌얌 하잖아요. 그때 소리가 부딪히는 소리가 나-, 이상하게 난다. 그러면은 문제가 되지만, 어, 흥분했을 때, 좋아했을 때도 막 이 갈 때도 있고, 화났을 때도 갈 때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조금씩 귀에서 들린다. 그거 외에는 그럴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네.
네. <laughs> 산타 보자 안녕. <laughs> 아이고, 알았습니다. 음, 더 이상 오늘은 이제 맛배기로 시작을 해봤고요. 종종 저희가 이제 마-, 라방으로 한번 더 다른 주제로 또 말씀드리러 또 네, 방문할게요. 네, 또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